안녕하세요, 부반장입니다. 이번에는 구독자분의 요청이 있었던 시흥을 조사해봤습니다. 네, 시흥은 이쪽에 있죠. 서울의 서남부에 광명을 지나서 안산 옆에, 송도 옆에 위치해 있습니다. 시흥에서 가장 싼 삼십 평대 아파트들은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먼저 서울의 경우는 너무 컸기 때문에 구가 겹치지 않게 하기 위해서 구를 나눠서 조사를 했었잖아요. 근데 시흥은 동단위로 나누게 되면은 아파트 가격이 좀 너무 높아지는 경향이 있었어요. 그래서 시흥 전체에서 싼 아파트를 조사해 봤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시흥의 경우는 아무래도 시화공단의 배후 주거지로 세팅이 되었었던 여기 시화지구에 저렴한 아파트들이 몰려 있었습니다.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너무 빌라 감성이거나 동이 하나밖에 없는 나홀로 아파트는 제외를 했고요. 어느 정도 세대수가 있으면서 환경이 괜찮은 곳들로 골랐습니다. 그리고 이번 영상에서는 저층과 탑층도 제외했어요. 아무래도 선호도가 좀 낮으니까요. 네, 그럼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자, 먼저 십 위는 정왕동에 위치한 주공 이 단지입니다. 보시면 천구백구십칠 년에 사용 승인됐고요. 세대수는 육백팔십 세대입니다. 매매 같은 경우는 지금 칠 층 남동향이 삼억에 나와 있어요. 네, 최초 등록가는 이억 구천이었네요. 그리고 전세는 구 층 남서향에 이억에 나와 있습니다. 뭐 층이나 향이 다 좋죠. 자, 오늘 소개해드릴 아파트들은요, 전부 다 계단식이고요. 전부 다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입니다. 그리고 난방 방식은 전부 다 개별 난방 도시가스예요. 열 개 단지가 이 부분들은 전부 다 동일하니깐요. 참고해 주시고요. 자, 근데 이 아파트 같은 경우는 지금 보시면 자, 삼십일 평인데요. A타입하고 B타입이 차이가 있어요. 보시면 A타입은 화장실이 두 개고요. B타입은 화장실이 한 개입니다. 같은 삼십 평대인데 이거 잘 체크하셔가지고 사셔야 됩니다. A타입으로 매수하셔야 화장실 대기 순번 짧아집니다. 방 구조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여기가 주공 이 단지고요. 주변을 보시면 여기는 기본적으로 좀 구획 정리가 잘 돼 있습니다. 깔끔하죠? 도로도 깔끔하게 나 있고 학교 배치도 중간중간에 이렇게 적절하게 되게 잘 돼 있어요. 그래서 사실 뭐 어느 단지에 살아도 이 동네는 대충 다 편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살기 좋은 동네예요. 뭐 옆에 공단이 있고 아무래도 조금 저렴하게 형성돼 있는 단지다 보니까 조금 외국인 분들도 거주하시고 이런 부분을 불편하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시긴 하지만 그래도 가격 대비 이 정도면 저렴하게 만족스럽게 거주할 수 있는 동네입니다. 그리고 여기를 보시면은 옆으로 조금만 나가면은 이쪽에 배곧 신도시 인프라도 이용할 수 있고요. 조금 있으면 송도로 바로 넘어가는 다리도 뚫리죠. 그러면은 더 좋아지겠죠. 송도 인프라도 같이 이용할 수 있으니까요. 출퇴근도 할 수 있고. 그리고 단지 옆에 있는 요 사거리를 건너가면 요쪽으로 가면 사십육 블럭 상권이 있습니다. 여기 이렇게 부르더라고요. 인프라도 그래서 좋은 편입니다. 가운데 보면 이렇게 산책할 수 있는 공간도 되어 있고요. road view를 보시면 주변에 거리도 널찍널찍하게 잘 되어 있는 편이고 나무도 되게 많이 심어져 있습니다. 삭막하지 않게끔 잘 꾸며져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초등학교는 옆에 있는 시흥초등학교로 배정이 됩니다.
가깝죠? 뭐 요렇게 가면 되니까 한 이 분 정도면 걸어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중학교 학군 같은 경우는 이 동네 자체가 좀 크게 의미가 없어요. 뭐 서울대 이런 데 보내려면 여기서 키우시면 안 됩니다. 무리해서라도 분당이나 평촌 이런 데 가야 돼요. 고등학교는 괜찮은 데가 있는데 중학교는 없어요. 근데 학군은 고등학교보다 중학교 학군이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앞으로 소개해드릴 단지들에서도 학군 얘기는 따로 안 할게요. 학군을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분들은 다른 지역으로 가셔야 됩니다. 주차는 괜찮은 편입니다. 여기는 지하 주차장도 넉넉해서 밤 열한 시에 들어와도 될 곳이 있어요. 그리고 시화지구는 대중교통이 좀 불편한데요. 현재로서는 서울 쪽 출퇴근하기가 좀 쉽지는 않습니다. 다만 나중에 이제 월판선이나 신안산선, 신구로선 이런 교통호재가 많이 있어요. 그래서 시간이 지나면 개선이 될 부분이기 때문에 앞으로는 시화지구 입지도 개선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처음 소개해드리는 단지다 보니까 시화지구의 전체적인 부분까지 같이 설명을 드렸고요. 구 위부터는 빠르게 갑니다. 구 위는 정왕동에 있는 시화동보 아파트인데요. 이 아파트는 천구백구십칠 년에 사용 승인됐고 세대수는 오백육십 세대입니다. 마찬가지로 계단식이고요. 지금 나와 있는 매물을 보시면 요거는 저층이고 요건 탑층이고 칠 층 남동향이 매매 삼억에 나와 있고요. 전세는 일억 칠천에 나와 있습니다. 중층이네요. 오늘 소개해드리는 아파트들은 매매 가격이 보통 한 삼억에서 이억 칠, 팔천 요 정도 사이에 다 있어요. 여기 같은 경우도 방 세 개에 화장실이 두 개고요. 방 구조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여기가 시화동보 아파트고요. 여기 같은 경우는 입지가 곰솔누리숲하고 옥구공원하고 바로 붙어 있어서 아파트 주변에 녹지 공간이 충분한 게 장점이고요. 뭐 당연히 view도 좋겠죠. 그리고 배곧신도시랑 추후에 다리가 생기고 나면 송도 접근성이 엄청 좋다는 점 때문에 향후 미래 가치가 좀 기대가 되는 곳입니다. 그리고 마찬가지로 이렇게 오면 여기 사십육 블럭 상권 이용할 수 있고요. 다만 초등학교 저학년 아이를 키운다면 초등학교가 좀 멀리 있는 게 단점입니다. 어, 근데 보시면요, 여기에 이 곰솔누리 숲이 있긴 하지만 시화공단하고 너무 가까운 거 아니야? 여기 매연이 바로 이렇게 날라올 것 같은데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실 텐데 확실히 입주 초기에는 매연 문제가 좀 심했는데요. 최근에는 시화공단의 땅값이 올라서 웬만한 제조업들이 철수를 했습니다. 그래서 매연 문제가 예전에 비해서는 많이 줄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강남으로 직행하는 버스가 생겨서 출근 시간에 한 시간 내외로 갈 수 있다고 합니다. 팔 위는 정왕동에 있는 신동아 이 단지입니다. 여기 동보 아파트 바로 윗 위쪽에 있는 요 아파트고요. 다 인근에 모여있죠. 단지 정보 보시면 여기는 천구백구십육 년에 사용 승인됐고 사백팔십 세대입니다. 그리고 층을 보시면 요거 잠깐 설명해드리고 넘어가야 될 것 같은데 이 지역의 아파트들은 대부분 저층이에요. 거의 최고층이 다 십 층이거든요. 근데 단지 안에 보시면 오 층인 동이 있고 십 층인 동이 있어요. 근데 오 층인 동은 엘리베이터가 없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웬만하면 좀 십 층으로 골라서 들어가시는 게 좋겠죠. 그리고 이 아파트는 지금 천구백구십육 년식인데 사실 뭐 여기 주변에 있는 아파트들이 이거 보여드릴게요. 여기 사용승인일로 바꾸면 사용승인일로 쫙 볼 수가 있거든요. 근데 보시면 뭐 구십육 년, 구십칠 년, 구십육 년, 구십칠 년, 구십육 년, 뭐 좀 더 새 거라고 해봤자 이천이 년 뭐 이 정도가 제일 새 거고요. 다 구십 년대식입니다. 거의 구십 년, 이천 년 요 정도. 이 시화지구 자체가 이때 만들어진 곳이어가지고 대부분 같은 시기에 지어졌어요. 매물 나온 거를 보시면 지금 오 층 남동향이 삼억, 전세 같은 경우는 이억에 나와 있죠. 팔 층이고요. 그리고 여기 방구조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여기 있는 아파트고요. 여기 같은 경우는 서해초등학교로 배정이 됩니다. 도보로 한 칠 분 정도 걸리고요. 조금 확대해보면은 여기가 중학교죠. 그래서 단지 주변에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가 다 있습니다. 서해초, 서해중, 서해고 이름도 이쁘네요. 단지 옆에 산책할 수 있도록 녹지 공간도 잘 되어 있고 넘어가면은 바로 배곧 신도시입니다. 뭐 앞으로는 송도도 바로 갈 수 있다는 거는 이제부터 언급 안 할게요. 그리고 배곧 신도시에 몇 년 더 지나면 서울대병원이랑 서울대 치과병원도 들어오거든요. 앞으로 좋아질 일들이 많이 있습니다. 대중교통은 단지 주변에 서울로 가는 버스 노선이 두 개 있습니다. 강남역 가는 거랑 사당역 가는 거. 칠 위는 정왕동 주공 삼 단지입니다. 여기에 있고요. 여기도 천구백구십칠 년에 사용 승인됐고요. 세대수는 육백삼십 세대입니다. 사 층 남서향 물건이 지금 삼억에 나와 있고요. 매매로. 전세 같은 경우는 육 층 남서향이 일억 팔천입니다. 요건 탑층이고요. 방구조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여기는 조금 더 옛날 구조죠. 현관이 여기에 있는 거 보니까. 시흥초등학교가 가깝고요. 중학교하고 고등학교도 다 가까이 있습니다. 소개해드렸던 아파트들하고 다 비슷한 입지예요. 그리고 이쪽으로 쭉 오시면 여기 시화병원하고 중앙공원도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단지 내 산책길이 되게 잘 돼 있어요. 걷기 좋아 보이죠. 그리고 분리수거를 아무 때나 할 수 있는 게 장점입니다. 단지 앞에 정류장에 버스 노선도 많고요. 조용하게 살기 좋은 곳입니다. 그리고 육 위는 정왕동에 있는 아주 아파트입니다. 여기 같은 경우는 천구백구십사 년에 사용 승인됐고요. 오백삼십사 세대고요. 이 아파트 같은 경우는 특이한 게 이쪽 아파트들이 대부분 저층 아파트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거의 뭐 유일한 고층 아파트입니다. 보시면 최고층이 이십오 층이나 되죠. 매매는 지금 십구 층 남서향이 삼억에 나와 있고 전세는 일억 구천에 나와 있습니다. 아주 아파트는 여기 있고요. 초등학교는 여기에 있는 냉정초등학교로 배정이 됩니다. 도보로 한 십 분 정도 걸려요. 그리고 여기는 정왕역을 도보로 이용할 수 있는 위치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마찬가지로 여기 시화병원 상권도 이용할 수 있고요. 아파트 주변은 전체적으로 깔끔한 느낌이에요. 여기가 아주 아파트고요. 앞에 단지 내 상가가 이렇게 있고 사거리인데 뭐 깔끔하고 한적해 보이죠. 정돈이 잘 돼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같은 경우는 단지 내 지하 주차장이 이 층까지 있고요. 주차장에서 바로 집으로 올라가는 엘리베이터가 연결돼 있는 게 장점입니다. 네, 오 위는 세종 삼 차입니다. 여기도 정왕동이고요. 천구백구십팔 년에 사용 승인됐고 이백칠십구 세대입니다. 매매는 이억 구천에 나와 있고요. 전세는 일억 팔천인데 이게 이 층이라서 저층이긴 하지만 지금 여기는 저층 매물밖에 안 나와 있어요. 고층이 없습니다. 방구조는 이렇게 생겼고요. 주변에 보시면 서촌초등학교하고 붙어있고 인근의 중고등학교도 가까이 있습니다. 오른쪽으로는 중앙공원도 있고요. 조금 내려오면 뭐 서촌공원이나 배움의 숲도 가까이 있습니다. 어, 그리고 여기 같은 경우는 무엇보다 정왕동 분들이 가장 선호하는 상권이 인근에 있다는 게 장점인데요.
여기가 세종 삼 차였고요. 요쪽 상권을 많이들 이용하시거든요. 그리고 여기 배움의 숲을 건너서 가면 홈플러스도 있는데 여기 걸어서 갈 수 있는 거리입니다. 여기 단지 바로 앞에는 이마트 이십사도 있고요. 사 위는 정왕동 한신아파트입니다. 천구백구십육 년에 사용 승인됐고요. 사백육 세대입니다. 매매 물건은 이억 구천에 나와 있고요. 전세는 이억 천에 나와 있습니다. 방 구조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마침 사진이 있어서 깔끔하죠? 깔끔하네요. 넓고. 여기는 냉정초등학교로 배정이 됩니다. 여기 초품화입니다. 길 안 건너도 돼요. 그리고 조금 올라오면은 오이도역을 이용할 수 있습니다. 여기가 한신아파트고요. 여기는 단점이라면 기존에 소개해드렸던 아파트보다는 상권이 좀 멀리 있죠. 네, 그리고 삼 위는 포동에 위치한 태산 아파트입니다. 드디어 정왕동이 아닌 곳이 처음으로 나왔습니다. 여기는 천구백구십삼 년에 사용 승인됐고요. 세대수는 구백오십사 세대로 대단지 아파트입니다. 아무래도 그러면 관리비가 좀 적게 나오겠죠. 매매는 십이 층 남향이 이억 구천에 나와 있고요. 전세는 이억 이천이네요. 어제까지만 해도 이억이었는데 여기는 방구조 이렇게 생겼습니다. 여기 같은 경우는 사실 소개해드릴까 말까 고민을 좀 했었는데요. 왜냐면은 보시듯이 좀 뭐 위성뷰를 보여드리면 인프라가 좀 열악합니다. 주변이 다 산이고 논이고 뭐가 별로 없죠. 근데 또 주변이 열악한 것 치고는 road view를 보여드리면 단지 근처에 있는 상가들은 꽤 깔끔하게 정돈이 잘 되어 있어서 놀랐어요. 깨끗하죠? 여기가 아파트인데 세대수가 많아서 그런지 나오면은 확실히 상가도 깔끔하게 정리가 돼 있고, 이쪽으로 오면 여기도 깔끔하게 잘 관리가 되고 있는 모습인 것 같아요. 그죠? 학원도 있고 병원도 있고 뭐 약국이랑 웬만한 거 다 있습니다. 마트도 있고요. 피트니스도 있고. 그리고 여기는 서해선 신현역이 가깝고 강남 가는 버스도 한 번에 있어요. 그래서 소개해드리게 됐고요. 주변에 녹지가 많기 때문에 당연히 공기는 좋고 산책하면 정말 기분 좋은 느낌이 드는 그런 동네입니다. 그리고 옆에 보시면 지도로만 봐도 운동장이 엄청 크게 잘 돼 있습니다. 뭐 좀 더 당겨 보면은 뭐 축구장, 농구장, 테니스장 뭐 이것저것 많죠. 이것도 축구장이네요. 주변 공기도 좋은데 이런 데서 운동하면 건강이 되게 좋아질 것 같습니다. 다만 불편한 점이라면은 주차를 꼽을 수 있겠고요. 어, 그리고 좀 치명적인 게 배달을 시켜 먹을 때 배달비가 비싸거나 배달을 아예 안 온다고 합니다. 아, 그리고 여기는 주변에 보시다시피 학교가 없어요. 여기 어린이집만 하나 있고 학교가 없습니다. 그래서 아직 아이가 없는 신혼부부거나 노후 생활을 하시는 분들에게는 괜찮을 것 같습니다. 네, 이 위는 다시 정왕동으로 갑니다. 네, 신호세피앙 아파트고요. 이름이 약간 특이하죠. 여기는 천구백구십칠 년에 사용 승인된 삼백삼십 세대 아파트입니다. 주차가 세대당 일 점 사육 대면은 꽤 여유가 있는 편이죠. 여기는 이따가도 말씀을 드릴 건데 매매 가격은 지금 이억 구천에 나와 있고요. 전세는 탑층밖에 안 나와 있네요. 이억 오천입니다. 방구조는 이렇습니다. 여기 같은 경우는 서해초등학교를 품은 아파트고요. 중고등학교도 모두 인근에 있습니다. 여기가 중학교고 여기가 고등학교죠. 단지 옆으로는 산책할 수 있는 공간도 이렇게 조성이 돼 있고요. 네, 그리고 요 길만 하나 건너가면은 사십육 블럭 상권도 가까이 위치해 있습니다. 오일장 가기도 편하고요. 어, 아까도 말씀드렸는데 이 아파트의 최고 장점 중에 하나는 주차 공간이 여유가 있다는 점입니다. 여기는 심지어 새벽에 와도 차 댈 곳이 있습니다. 너무 좋죠. 그리고 마지막 일 위는 거모동에 위치한 녹원 아파트입니다. 여기도 정왕동이 아닌 곳이고요. 천구백구십이 년에 사용 승인됐고 이백이십 세대의 아파트입니다. 여기는 층은 조금 더 높죠. 매매는 칠 층 서향이 이억 사천에 나와 있고요. 전세는 육 층 남서향이 일억 오천에 나와 있습니다. 방 구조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확실히 구십 년대 초반에 지어진 거라서 지금까지 본 것들하고는 조금 더 구조가 다르죠. 위치는 보시면은 여기가 아파트고 군자초등학교가 여기 근처에 있고요. 여기는 장점이라면은 서안산 톨게이트가 바로 인근이라 영동고속도로 빠르게 진입할 수 있고요. 또 개발 버튼을 눌러보면 바로 왼쪽에 시흥 거모지구하고 안산신길 이 지구가 개발 계획이 크게 잡혀 있어요. 그래서 앞으로 인프라를 공유할 수 있을 걸로 기대가 됩니다. 그죠? 가까우니까요. 그리고 아마 지금은 요 밑에 내려오면 이쪽이 안산 신길동이거든요. 이쪽 상권을 이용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오늘은 이렇게 시흥에서 가장 싼 삼십 평대 아파트들을 둘러봤는데요. 어떠셨나요? 대부분 정왕동 시화지구에 위치하고 있었죠. 제가 조사하면서 느낀 거는 오래된 아파트 지구 치고는 상당히 관리가 잘 되어 있고 깔끔한 것 같았습니다. 위성뷰로 보면 그냥 한눈에 봐도 좀 깔끔하죠. 도로마다 보면 나무도 많이 심어져 있고 전체적으로 조경이 잘 되어 있더라고요. 도로도 쾌적한 편이고 공단이 붙어 있어서 그런지 공원도 많고요. 그리고 나중에 송도랑 연결되면 송도 직주 근접의 파급력이 클 것 같습니다. 송도 출퇴근이 가능한데 이, 삼억 되면은 엄청 싼 거 아닌가요? 거기다가 시화지구는 전부 같은 시기에 지어졌기 때문에 재건축 연한도 비슷하게 돌아오겠죠. 여기가 재건축이 싹 되고 나면 어떻게 될지 굉장히 궁금해집니다. 여기가 송도고 여기가 시화지구니까요. 여기가 다 재개발이 싹 된다고 하면 여기에 다리가 놓이고 지금 여기가 이, 삼억이거든요. 전부. 이 가격이 다시 돌아올 수 있을까요? 뭐 그런 생각이 좀 듭니다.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셨나요? 댓글에 적어주시면 많은 분들이 서로 생각을 공유하고 더 폭넓은 시야를 갖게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저는 여기서 이만 인사드리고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부반장이었습니다.